어떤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재활병원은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라는 간병비 보험이 돼요.
네. 네.
장기 요양보험에 의해서 요양원도 간병보험이 적용됩니다.
아, 보험.
그래서 크게 비용 부담이 들지 않아요.
음.
근데 제일 먼저 생긴 요양병원은 아직까지 간병보험 제도가 되지 않습니다.
네.
환자 몇 명당 간병사 몇 명을 둬야 된다는 기준이 없으니까 간병인을 둬도 되고 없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음.
적게 둬도 되고. 그러니까 아까 내가 돈이 있으면 간병인을 개인 간병도 고용할 수도 있고 최대한 사 대 일, 오 대 일 간병비 한 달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내도 그런 걸 이용할 수가 있는데 그런 비용물을 부담할 수 없는 분들은 싼 곳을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다음에 요양원도 중증 환자를 일, 이, 삼 등급에 환자를 받아요. 원래 기능으로 치면 요양원은 경증 환자들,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약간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가야 돼요.
음. 네.
일, 이, 삼 등급이 어느 정도냐면 거의 와상 환자입니다.
음.
혼자서 거동이 안 되는 환자들이에요. 간병비를 요양병원에서 다 부담하지 못하다 보니까 치료를 포기하고 요양원을 가는 거예요.
음.
이게 이천팔 년도 당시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던 신 고려장 이야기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음.
관계 정립이 명확하게 안 되다 보니까 요양병원과 안에서 경쟁을 하고 간병비 가지고 육십만 원 받아야 원가인데 삼십만 원 받으니까 나도 삼십만 원 또 내려요.
네. 음.
그럼 간병인을 또 줄여요. 가격 경쟁이 일어나니까 서비스가 끝없이 추락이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환자의 인권을 억압하고 환자 묶어놓고 욕창 발생하고 안 좋은 모습이 나오게 된 게 운영자들이 물론 잘못도 있습니다. 그거보다는 정책적인 부분에서 기인을 했던 문제였고 경쟁 구도가 아니라 일본같이 협업하는 시스템.
네.
치료가 필요하면 요양병원, 재활이 필요하면 재활병원, 돌봄이 필요하면 요양원, 가격이 비슷하거든요. 그 이유는 일본은 이 세 개 기관이 전부 다 보험이 다 돼 있어요.
아, 네.
간병보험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질병이 걸리면 보통 국민들의 정서가 돈이 많이 들더라도 큰 병원 가서 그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데, 노인 요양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은 요양병원에서 간병비가 보험으로서 지원이 되지 않다 보니까 노인분들은 되도록이면은 싼 곳으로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거죠.
네. 아.